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차 정말 괜찮을까 김대리입니다. 오늘 드디어 또 나왔습니다. 오늘은 무려 딱 3천만 원에 나온 디스커버리4 HSE인데 엔진에 터보까지 교환이 된 흰색의 베이지 매물입니다. 가보자고요. 오늘 차량의 정보입니다. 랜드로버 디스커버리4 HSE 등급 2016년 등록 2016년형 최종 후기형 요소수 탑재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15만 2,000km 운행했습니다. 옆에 성능 기록부 보시면 본네트 교환 한 건은 있습니다. 엔진 미션 하부에는 성능점검 올량호 성능보증보험 활용 가능하시고 당연히 에런모터스 성능보증보험 혜택도 활용 가능하십니다. 오늘 딱 3천만 원에 나온 디스커버리4 HSE 최고 등급의 엔진에 무려 터보까지 교환이 된 정말 개꿀 매물, 개희귀 매물 또 하나 가져왔습니다. 일단 장점들을 먼저 좀 살펴보면요. 1인 신조의 엔진 터보 교환, HSE 최고 등급 16년 최종 후기형, 엔진 터보 외의 정비들, 흰색 베이지 컬러 조합, 요 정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본네트 교환이 있습니다. 소비자분들께서 불안하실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짚어드리면 보험 이력은 총 3건, 500, 100, 100 이렇게 총 3가지가 있는데 500만원이랑 100만원 미수선 처리고요. 나머지 100만원 하나는 사이드미러입니다. 근데 지금 보험 이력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네트를 막 이렇게 교환할 만큼 큰 사고는 없었어요. 뭐 사실 이렇다 할 건 없는데 그래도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큰 사고는 따로 없었습니다. 자, 오늘 주행거리가 15만 킬로입니다. 제법 있는 키로수를 갖고 왔지만 9만 5천 킬로미터에 이제 리콜로 인해서 엔진과 그리고 터보까지 교환이 다 끝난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상 5만 킬로 정도밖에 운행을 하지 않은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평소에 관리를 꽤나 잘 하셨어요. 뭐 물론 복불복이겠지만 이 디스커버리4 구매하실 때 다들 익히 알고 계시는 엔진 결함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은 내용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왜냐면 복불복으로 인한 그런 고장이 나서 이미 교환을 받은 거니까요. 그 밖에 정비 내역들도 있죠. 일단 작년에 lower arm이나 이런 부분들도 다 교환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냉각수 라인 어셈블리도 통째로 다 교환이 되어 있는 상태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입고 후에 이 발전기 풀리도 교환을 해놨습니다. 이게 주행거리가 15만이기 때문에 이런 냉각수 라인, 그리고 lower arm, 그리고 오늘 타이어, 발전기 풀리, 이 노후로 인해서 진행된 것들도 다 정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진짜 오늘 완벽한 놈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로 돈이 많이 굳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 딱 3천 정도면 구매하실 수 있을 만한 금액에 갖고 왔습니다. 자, 오늘 흰색 블랙팩도 잘 받고 색상 관리도 쉬운 무난한 인기 색상에다가 실내에서 또 아라비카 아몬드 베이지 투톤의 베이지 시트가 또 준비가 되어 있는 정말 희귀한 조건들 다 모인 그런 차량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또 HSE 등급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이 디스커버리4의 최고 등급답게 굉장히 많은 편의 옵션들 그리고 주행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이 강화가 많이 됩니다. 자, 그런데요, 14년에 후기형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됐던 이 D4가 같은 HSE 등급이어도 15년 이상부터 옵션이 두 가지가 더 추가가 되죠. TPMS 타이어 공기압과 그리고 또 리어 모니터라고 하는 뒷좌석 TV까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 16년이라서 요소수까지 포함이 된 완전 끝판왕 HSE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저희 괜찮을카 시그니처, 또 에런모터스 랜드로버 성지에서 성능보증보험을 받으실 수 있게끔 안전장치 세팅까지 끝내놨기 때문에 이런 점 활용해서 차량을 보시면 이만한 내용의 차량은 없을 거더라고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3,050만 원으로 딱 3천만 원 정도면 구매하실 수 있게끔 지금 되어 있는 매물인데 차량의 외관 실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바디 컬러 후지 화이트 흰색 컬러입니다. 블랙팩이 또 굉장히 잘 받는 컬러고 블랙팩 업체도 연계가 가능합니다. 헤드램프의 경우 HID projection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었고 auto high beam assist 옵션이 HSE 등급이라 추가가 되었습니다. 하단으로 안개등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휠 타이어 살펴보겠습니다. 19인치의 HSE 등급의 옵션 휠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앞 타이어, 뒷 타이어는 최근 교환으로 잔존량 약 7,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브레이크 패드, 뒷 브레이크 패드 잔여량도 완전 A급입니다. 오늘 진짜 좋아요. HSE 등급이기 때문에 루프 상단에 확장 long roof rail이 적용이 되었고요. 굉장한 편의 옵션이 keyless entry까지 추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디스커버리 4의 측면부 라인, 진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 3천만 원대에서 누릴 수 있는 수입 박스형 SUV이면서 대형 SUV이면서 7인승, 근데 승차감 좋은, 그리고 옵션은 부족하지 않은, 야, 요런 감성 느끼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아마 디스커버리 4가 아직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정비 내역까지 뒷받쳐주니까 더할 나위가 없는 것 같아요. 리어 램프의 경우 LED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의 경우는 상하단으로 나뉘어서 개폐가 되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 캠핑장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딱 트렁크 싹싹 열고 아래쪽 트렁크 lid에 딱 앉아가지고 바닷가 같은 데 바라보면 그만큼 힐링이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더욱더 좋은 건 트렁크 공간이죠. 굉장히 깊고 넓고 높고 진짜 부족한 데가 없을 만큼 좋은 공간성을 보여줍니다. 트렁크 안쪽에서는 3열 시트가 매립이 되어 있어서 이거를 펼치게 됐을 땐 7인승 모델이 되고요. 평소에는 이렇게 5인승처럼 다니실 수 있고 2열의 시트의 경우도 완전 평탄화가 가능하다 보니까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은 공간성을 보여주는 게 특징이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라비카와 아몬드 베이지 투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도어 트림에서도 전부 컬러가 들어갔습니다. 3단의 메모리 시트 적용, 메르디안 고품질 서라운드 스피커 적용, HSE 등급이 되면서 스피커 개수, 출력 와트가 전부 다 늘어났죠. 엄청 좋습니다. 1열 전체 전동 시트 및 lumbar support 적용, 전동 조절식 핸들 타입 적용. 전체적인 1열 살펴보겠습니다. 이 대시보드 상단으로는 아라비카, 그리고 실내 전체적인 분위기에선 아몬드 베이지가 투톤을 이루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쁜 컬러 조합이에요. 이 디스커버리 4의 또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저 팔걸이, 그리고 이 시트 포지션, 그리고 에어서스의 승차감까지 더해지면 빠져나올래야 빠져나올 수가 없는 극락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니까 이런 투박한 차에 이런 화사함과 고급스러움도 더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인 2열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HSE 등급이 되면서 후석에 대한 편의성도 굉장히 높아졌죠. 일단 후석 미디어 TV가 적용이 되었고, 그리고 후석 공조기 컨트롤러가 따로 적용이 되어서 HSE 등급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 2열 시트의 경우는 완전 평탄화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진짜 캠핑, 레저, 차박 뭐 이런 곳에서 완전 빛을 발하는 차량인 것 같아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15만 2626km 확인됩니다. paddle shift가 적용된 가죽 타입의 핸들이 적용됐고요. 핸들 좌측으론 크루즈 컨트롤, 핸들 우측으론 블루투스 핸즈프리 적용됐습니다. 핸들 열선도 적용됐습니다. HSE 등급으로 high beam assist 옵션도 추가됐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 및 하이패스 단말기 적용됐습니다. 순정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및 가이드라인 준비되어 있습니다. HSE 등급이 되면서 또 무드등도 채택이 되었죠. 또한 주행 옵션 중 하나인 rear differential lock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돈 주고도 추가할 수 없는 이런 주행 옵션들도 만나보실 수가 있어서 이게 오프로드 같은 거 할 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것 때문에 HSE 등급을 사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1열 전체 3단의 열선 시트 적용이 되었고 dual full auto 에어컨 적용됐습니다. 험로 주행 터레인 모드 준비되었고 에어 서스펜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이얼식 전자식 기어봉과 전자파킹 준비됐습니다. HSE 등급이어서 센터 콘솔 cooling box가 적용됐습니다. 디스커버리 4의 선루프는 1열, 2열, 3열의 선루프가 각각 하나씩 있죠. 그래서 총 3단의 선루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3천만 원에 나온 디스커버리4 HSE 최고 등급의 흰색 베이지 엔진의 터보, 그 외 정비 내역까지 풍부한 차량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봤습니다. 말씀드렸듯 복불복이겠지만 그래도 이 디스커버리4 3000cc 디젤 엔진 구매하시면서 또 이제 엔진이 고장나면 어떡하나 라는 걱정을 갖고 계신 분들은 또 이렇게 리콜이 되어 있어서 엔진 같은 게 교환이 되어 있는 매물을 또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한번 시켜드려 봤고, 엔진 터보가 교환이 되어 있는 것도 좋지만 16년이라는 최종 후기형에 또 이제 옵션 강화도 다 되었고 HSE 등급으로 옵션까지 풍부한데 금액은 이제 3천만 원. 물론 키로수는 많지만 그래도 엔진 터보가 교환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부담이 덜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금액 3,050만 원인데요. 매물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저희 괜찮을카 대표번호 1800-4969번으로 연락주시면 직접 상담 도와드리고요. 놓치지 말고 빠르게 연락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차량의 매물번호 7번입니다. 연락 주실 때 유튜브에서 7번 디스커버리4 보고 연락 주셨다고 하시면 보다 원활한 상담 가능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저희 괜찮을카 전국 비대면 탁송 출고 가능하고요. 리프트, 스캐너, 시운전 필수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신용자부터 1등급까지 전액 할부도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인스타그램이나 어플을 통해서 입고 소식을 보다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고, 담지 못한 고객님들의 출고 후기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한 번씩 구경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매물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